야, 이 지지배야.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좀 너 뭐 하고 있어?
안녕하세요. 곧 날이 풀려서 바로 이것. 팔뚝살을 빼려고 제가 쉑쉑팔뚝 체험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하루 구 분이면 팔뚝살을 뺄 수 있다고 합니다.
야, 이 지지배야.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좀 너 뭐 하고 있어?
이상한 거 아니고 이거 팔뚝살 빼는 거야. 엄마도 할래?
이거 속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?
모르겠어. 잘하고 있어? 뭐해?
아이, 그만해. 야, 팔에 그냥 굳은살 배기겠다, 응?
나 더 할 거야.
불 끈다, 딸. 응. 이차, 자. 저도 열심히 돼갑니다.
이십육인데? 대박.
어, 이십삼이네.
아.